한국의 그 토크쇼, 이렇게 서로 이제 대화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 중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냐면요. 그 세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목사, 그 다음에 신부, 그 다음에 스님. 이 세 사람이 나와가지고 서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뭐 이렇게 종교적인 거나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은 이 세 분이 아주 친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그것을 한번 봤는데요. 그걸 보면서 마음이 좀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이야기를 하다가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각자 종교에 있는 자기들이 진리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하면 그 세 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는 불교의 진리도 맞고 천주교의 진리도 맞고 기독교의 진리도 맞다. 그래서 이 진리는 서로 다 서로 인정되어지고 또 서로가 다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자세로 이야기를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보면서 아, 저기에 있는 목사님은 무슨 생각으로 저런 이야기를 하실까라는 이제 의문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도 하면서 그걸 또 뭐 종교적인 이야기로 넘어가서 이렇게 적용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보통 요즘 그 교회 안에서도 보면, 기독교 안에서도 보면 기독교가 편협한 종교라고 세상으로부터 지탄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있는 어떤 사상이나 이런 것들을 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위치, 그러한 좀 입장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문화나 사상들을 받아들이는 교회를 열려있는 교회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그런 걸 인정하면서 또 이렇게 받아들이는 목사님이 아주 쿨하고 개방적이고 세상을, 시대를 앞서가는 목사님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되어지고 또 취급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 잘잘못을 제가 따지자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진리는 무엇입니까? 라고 만약에 우리 자신에게 묻는다고 한다면 뭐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까? 진리는 오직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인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듣는 겁니다. 그러면 성경 밖에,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그 사람 밖에 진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세상적인 진리이지 참 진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가 여러 개 있고 그 진리가 서로가 다 존중되어지고 서로가 이렇게 포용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성경적인 이야기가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정말 조심 있게 우리가 좀 주의해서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진리 이라는 것들에 대해서 배격하고 배척하라는 이 의미가 아니라 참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이 우리 속에 바로 세워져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세상을 향해서 열려져 있고 그래서 세상에 있는 사상이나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고 타 종교에 있는 그런 사상, 이야기나 이런 것들을 진리로 용납해주고 또 그것을 포용하는 것이 과연 이것이 교회가 자랑할 수 있는 어떤 것일까라는 고민을 좀 우리가 해야 합니다. 오늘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다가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기 보면 지금 고린도 교회가 자랑하는 행동 자체 그것이 옳지 않다. 그래서 자랑하지 말라. 자랑은 교만이다. 겸손해야 된다. 이 말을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요. 자랑하고 있는 그 무언가가 너희들이 자랑하고 있지만 그것은 결코 자랑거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야, 내가 이렇게 잘생겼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게 적당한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자랑하고 있는 그것이 다른 사람이 보았을 때는 자랑거리가 아니고 오히려 흠이 될 수 있다는 그 의미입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가 뭘 자랑하고 있었냐면요. 우리 교회는 지금 세상을 향해서 아주 문이 쫙 열렸다는 겁니다. 고린도 지역의 사람들을 향해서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어떤 죄를 지었든지 우리 교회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다. 어떤 죄를 지어도 교회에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들어와서 죄를 발견하고 인정하고 회개하는 일이 교회에서 일어나야 되는데 그 죄가 포용이 되기만 되고 안에서는 계속 그 죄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행을 한 사람도 교회에 들어오고 교회에 들어와서도 여전히 음행하는 삶을 살아가도 괜찮다는 겁니다. 그것은 이 고린도 지역의 문화이며 고린도 지역의 사람들은 으레 그렇게 살기 때문에 우리 고린도 교회는 이것을 포용하고 있습니다라고 지금 자랑하는 겁니다. 이게 자랑거리입니까?
물론 자랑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우리 교회는 세상 누구든지 와도 다 이렇게 담배를 피는 사람도 술을 마시는 사람도 뭐 세상에서 죄를 짓고 살인을 범하는 사람들도 도둑질하는 사람도 우리 교회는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는 자랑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들어와서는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것이 잘못된 것이구나, 이것이 하나님 앞에 이런 부분에서 잘못된 것이구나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거기에서 회개가 일어나고, 물론 회개했다고 해서 그것이 180도로 완벽하게 변화되지는 않지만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에서 제시하시는 그 바른 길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그 삶이, 그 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야 되는데 그것이 일어나지 않고 그냥 포용만 하고 있는 겁니다. 포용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지금 고린도 교회가 자랑할 만한 자랑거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그 자랑하고 있는 그 음행, 그 자랑거리가 누룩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룩. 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3장 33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이 누룩은 전통적인 방법으로 술을 만들 때 곡식에다 넣는 발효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큰 곡물을 이렇게 발효시키기 위해서 누룩은 조금 들어갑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은 이렇게 할 때 가루 서말은 지금으로 치면 한 60파운드의 가루가 되는 겁니다. 60파운드의 곡물을 발효시키기 위해서는 누룩은 조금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탁 집어넣어도 그 누룩이 그 곡물 전체를 다 발효시켜 버립니다. 점점 점점 번식을 해가지고 금방 이걸 발효시켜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천국이라는 이 복음이 전하는 사람이 지금은 미약하게 전하지만 그 미약하게 전하는 그 복음이 그 가운데 떨어져서 그것이 누룩처럼 점점점 부풀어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진다라는 것을 비유로 하실 때 이 누룩의 비유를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의 누룩을 뭐에 비교를 하고 있냐면 죄에 대해서 비교를 하는 겁니다. 조그만 죄 하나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탁 들어오게 되면요, 그것이 누룩처럼 확 퍼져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를 다 잠식해버린다는 겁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가 자랑하고 있는 그 음행한 그 문제에 대해서 묵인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지금은 그 한 사람, 음행을 범한 그 한 사람의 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누룩과 같은 것이다. 그래서 그 누룩으로 말미암아 교회 전체가 나중에는 그 음행에 빠질 수 있다라는, 영적으로 병이 들 수 있다라는 그 경고의 메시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7절 말씀을 보면요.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들어주신 절기가 뭐냐면 유월절입니다. 그 유월절에 어린 양과 함께 무엇을 먹어야 되냐면 그 떡을 먹어야 되는데 그 떡이 무교병이지 않습니까? 무교병은 누룩이 없는 떡입니다. 하나님께서 무교병을 먹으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술떡을 맛있게 먹는 것이 배가 아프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야, 딱딱한 맛없는 빵을 먹어야 된다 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교병을 명령하신 것이 아닙니다. 유교병에 들어가는 누룩은 죄의 상징입니다. 애굽에서 나오는 그 삶은 애굽의 삶을 청산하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애굽에서 있었던 그 잔재들, 죄의 잔재들을 다 없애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룩이 없는 떡이라는 것은 그 죄의 잔재를 완전히 씻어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는 준비를 하라는 그 의미거든요. 근데 누룩을 가졌다, 누룩을 먹는다라는 이 의미는 그 애굽의 삶, 죄된 그 생활들을 청산하지 못하는 그런 삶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 보면은 피조물이라고 되어 있고 거기에 피조물은 피조물인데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번 주일에도 이 말씀이 나오는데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이제 누룩으로 덮였던, 죄로 덮였던 애굽의 삶에서 완전히 나왔다. 이제 거기서는 너희들이 죽었다라는 겁니다. 너희들은 죽었고 이제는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살게 된다. 우리가 죄된 심판 아래에 있는 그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새롭게 태어났다라는 겁니다. 영생을 얻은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말씀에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누룩, 그것을 없애라는 겁니다. 누룩은 죄이고 가장 적은, 보기에는 별로 그렇게 큰 영향력을 주지 않을 것 같은 하찮은 것들, 그러한 것들 속에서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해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간다는 것은요, 과거에 내가 죄에 의해서 좌지우지되었던 그 삶을 완전히 전환시켜서 이제는 하나님에 의해서 내가 지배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내가 내 삶을 걸어가는 그 삶으로 변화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8절 말씀에 보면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해야 된다. 누룩이 없는 삶은 순전함과 진실함이 있는 삶입니다. 여기 순전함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헬라어 원어는요, 햇빛 아래에서 햇빛이 딱 비추면 확 밝지 않습니까? 그 밝은 아래에서 판단하는 것. 어두운 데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햇빛이 쫙 빛이 비치는 그 밝은 가운데에서 잘잘못을 판단한다는 겁니다. 이건 무슨 뜻입니까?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빛이 쫙 비치기 때문에 어느 것도 어두운 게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아, 이게 이거다, A다, B다 라는 것을 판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순전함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은 햇빛 아래에서, 밝은 빛 아래에서 뭐가 잘못이고 뭐가 죄이며 뭐가 의인지를 온전히 깨닫는 그 삶, 그것이 순전함입니다. 진실함이라는 이 그 헬라어 원어는요, 감추지 않고 드러낸다는 겁니다. 그러면 순전함과 진실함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이 말뜻은 뭐냐면, 죄라는 것은 뭡니까? 어두운 거거든요. 이게 숨어서 하는 겁니다. 물론 드러내놓고 하는 죄도 있습니다. 근데 드러내놓고 하는 죄는 진짜 나쁜 거고요. 숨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몰래 마음속에서 어두운 데 사는 겁니다. 어두운 데 사던 그 죄들이 밝음으로 다 까발려지는 겁니다. 어떤 때 이런 겁니까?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조명하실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비치실 때에 우리의 죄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비춰질 때에 우리가 제일 먼저 무슨 반응을 하게 됩니까? 저번에 베드로의 고백에서 우리가 주일날 서로 나눴듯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면 내 입에서 무슨 말이 튀어나옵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표현이거든요. 예수님을 만났는데 야, 내가 더없이 죄인이고 내가 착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되는 것은 제대로 만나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빛이시기 때문입니다. 빛이신 예수님이 어둠, 죄로 인하여서 어두워져 있는 나의 심령 가운데 비칠 때에 나도 보지 못하고 나도 깨닫지 못했던 것들이 환하게 비춰지는 겁니다. 비춰질 때에 야, 내가 이렇게까지 더러운 것이 내 삶 속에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진실함, 그것으로 인하여서 이제 다 내뱉어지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판결을 받는 삶.
하나님 앞에 회개로 나아가는 삶, 그 삶이 누룩이 없는 삶이라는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지금 너희 교회, 너희 삶 가운데 있는 그 적은 누룩이라고 생각하는 그 자랑거리, 음행도 우리는 다 포용할 수 있다. 음행하는 것도 우리가 묵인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그 교회가 이것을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 내어놓고 회개하고 완전히 그것을 청산하는 그 삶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고린도 교회 안에 반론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누룩이라는 것이 없어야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교회 밖으로 나가서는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은요, 교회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되고 믿는 사람들끼리만 함께 교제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몇몇 교회에서는요, 교인들끼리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그 한 교회를 건축을 하고 교회 옆에다가 아파트를 딱 세운 겁니다. 아파트를 세워가지고 교인들을 거기에 입주를 다 시킨 거예요. 신청을 받아가지고요. 천국 같지 않겠습니까? 교인들이 함께 아파트에 함께 살기 때문에 얼마나 이게 행복하겠습니까? 문 열고 나오면 다 권사님, 집사님이고 성도님이고 장로님이고 목사님도 거기 사시고 이러니까 그 아파트는 막 천국과 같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laughs> 그 교회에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그 입주했던 사람들의 대부분이 교인이 아니고 일반 사람들에게 다 내준 겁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교인들이 모여가서 함께 살다 보니까 그 안에서도 찢고 벗고 싸우는 겁니다. 같이 교인들이 뭉쳐 있으면 행복할 줄만 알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간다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세상 사람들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죄를 짓고 교인들하고 함께 살아가면 죄를 짓지 않는다. 이건 우리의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세상과 세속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이야기하는 것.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 하지만 죄로 인해서 타락한 세상입니다. 그 세상 가운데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세상에 살아가지만 우리가 세상과 담을 쌓아야 됩니다. 어떤 세상입니까? 악하게 물들어 있는 그 관습과 생각과 그 죄로부터 우리는 담을 쌓아야 되는 겁니다. 세상으로부터 담을 쌓는다는 것은 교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과 전혀 관계를 맺지 않는 겁니다. 신앙적으로 제대로 바로 서 있지 않는 사람과 딱 단절시켜가지고 그 사람들과 교제를 나누지 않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살 수 없는 겁니다. 내 혼자만 살아도 분명히 죄를 짓거든요. 그래서 세상과 단절한다고 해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세속적인 그러한 것들과 담을 쌓아야 되는 겁니다. 세상을 악하게 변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들로부터, 죄악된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구별되고 선을 끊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 죄를 지은 사람과 내가 관계를 맺지 않는 것, 이것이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관계를 맺고 그들과 함께 생활을 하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죄에 물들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거룩한 내 삶을 통해서 그 사람들에게 거룩한 물을 들게 하는 것, 복음으로 영향력을 주게 하는 것, 이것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삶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에 보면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세상과 끊어야지만이 교회 안에 음행이 들어오지도 않고 교회 안에 욕심과 또 이러한 것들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 안에서는 이것을 위해서 세속적인 사상들과 여러 가지 그 죄로부터 교회를 보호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걸 위해서 교회 안에서는 무슨 제도가 있냐면요, 교회 안에서는 그것을 처리하는 그러한 그 징계, 그러한 그 제도와 권징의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해서 교회 안에서 이제 재판 같은 걸 해가지고 그 사람을 때로는 뭐 수찬 정지를 한다든지 직분을 그냥 박탈하고 뭐 직분을 못하게 한다든지, 더 심할 경우에는 출교까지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오늘날 교회에서는요, 권징이라는 이 재판 과정만 이렇게 추구하고 그것만을 비중 있게 생각하지 그 이전에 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권징이라는 이 제도를 하기 위해서 교회가 정말 해야 될 게 뭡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70번씩 7번이라도 그 사람이 회개하고 잘못했다고 한다면 용서하라는 겁니다. 이 사람이 한 번 죄를 지었는데 용서해 주세요. 아, 이 사람이 제대로 회개했구나. 용서해 주는 겁니다. 두 번, 세 번 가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 사람이 상습적이구나. 그래서 세 번까지는 봐주지만 네 번째 딱 가면 어떡합니까? 이 사람은 제대로 회개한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뭔가 조처를 취하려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3, 세 번이 아니거든요. 70번씩 7번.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완전한 수 곱하기 또 완전한 애 곱하기 10번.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용서라는 겁니다. 몇 번이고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사람이 다 온다고 한다면 용서하고 포용하고 긍휼을 베풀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람이 제대로 회개했느냐 안 했느냐 이걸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을 판단하실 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사람이 잘못했다고 한다면 언제든지 용납하고 받아주는 것이 교회가 먼저 해야 될 겁니다. 권징을 통해서 어떤 제재를 가하기 이전에 교회가 정말 진심으로 그 사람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용서하고 긍휼을 베푸는 그 사전 작업이 있었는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이 사전 작업은 싹 없어지고 이 뒤에 거부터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곧바로 어떻게 합니까? 요즘 총회에다가 뭐 이렇게 이야기해서 재판, 뭐 권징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힘이 없다고 생각하는가, 바로 그냥 경찰서나 아니면 세상 법정에다 다 그냥 고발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보면 수 같은 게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난리지 않습니까? 이것 이전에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정말 이렇게까지 갈 수밖에 없을 정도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용서, 긍휼이라는 것이 우리가 먼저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에게 베풀어졌느냐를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그 사람들을 끊어서 교회에서 내쫓으라 이 말이 아니라 그들이 범한 그 죄에 대해서 잘잘못을 정확하게 가리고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것이 잘못되었다고 그 사람에게 이야기하고, 그 사람이 만약에 그것을 뉘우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을 용서하고 포용하는 것이 것이고, 또 그 사람이 만약에 깨닫지 못한다고 한다면 두 번, 세 번, 네 번까지 지속적으로 그것을 하면서 그 사람이 바르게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 교회가 해야 될 첫 번째입니다. 근데 이 과정을 통해서 그 죄를 범하지 않는 나머지 성도들은 무엇을 느끼겠습니까? 아, 저 음행이 잘못된 것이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이전까지는 저것도 포용하는 것이 뭔가 시대를 앞서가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저것이 잘못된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전제가 되어야 될 것은 그러한 사람들이 다시금 돌아와서 영생을, 그 구원의 그 자리에 대열에 함께하면서 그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 누룩이 없는 삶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누룩은 우리의 삶에 들어와서 우리의 삶 전체를 그냥 잠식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들어온 그 누룩에 대해서 아, 이것이 누룩이구나, 별로 그렇게 비중 있게 생각되어지지 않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잘못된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깨닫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한 모든 누룩과 같은 일에 민감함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세속적인 것에 물들지 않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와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